안녕하세요. 프로골프 박승재입니다. 9월 라운딩 결과는 어떠신가요? 좋은 라운딩 되고 계실까요? 어떤 날에는 body turn이 잘 돼요. 그런데 어떤 날에는 팔스윙이 잘 되거나 이런 경우가 있겠죠. 오늘 내일 컨디션이 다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너무 잘한다는 느낌으로 몸을 많이 써버려요. 스윙할 때 몸을 막 많이 써버려요. 몸을 이렇게. 그 다음 날에는 아, 내가 또 몸을 많이 썼구나. 그러면 또 팔만 더 힘차게 휘둘러요. 상체 그리고 하체 아니면 오른손의 밸런스가 다 엉망이 <laughs> 돼버리겠죠. 이렇게. 효과적인 연습 방법 중에 배드민턴이나 테니스 클럽 많이들 쳐보죠. 오른손과 이 흉부가 같이 들어갈 수 있게 팔만 빨리 들어가거나 body가 빨리 들어가는 것보다는 왼손으로 여기 흉부를 잡아주고 나서 손과 body를 같이 한번 포핸드 느낌으로 한번 쳐보는 거예요. 스텝을 한번 밟아주고 나서 흉부 남겨주고 같이 들어가 보는 거예요. 지금처럼. 야구나 테니스나 골프 다 친척이에요. 다 비슷해요. 왜냐하면 손과 이 하체, body를 같이 써주기 때문에 조금 더 이 리드미컬한 턴이 잘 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예. 팔과 body가 같이 갈 수 있는 이런 효과적인 연습 방법 중에 심플하게 이 그립 end, 이 클럽 끝을 배꼽에다가 껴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손으로 샤프트를 잡고 하프 스윙, 하프 스윙, 하프 스윙, 하프 스윙 이렇게 반복적으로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면 양손을 잡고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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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지금처럼 연습을 팔과 body가 같이 놀 수 있게 연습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샷을 들어가 보는 거예요. 손과 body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최고의 연습 방법이에요. 지금 연습 방법으로 연습을 해주고 나서 그리고 왼쪽 어깨가 엔진이라는 느낌으로, 왼쪽 어깨 엔진이에요. 엔진. 자, 왼쪽 어깨가 이렇게 쫙 돌아가야 되겠죠. 그래야만 body turn 할 수 있고, 그래야만 양손을 또한 던질 수가 있어요. 엔진을 써주면서 공을 쳐보는 거예요.
지금처럼 양손과 그리고 body가 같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같이 들어갈 수 있게 연습을 해준다면, 자, 백스윙 턴이 들어가고 나서도 양손을 바로 이렇게 아래로 내릴 수가 있겠죠. 지금처럼요. 몸을 막 써서 무리하는 것보다는 훨씬 효율 있는 스윙을 할 수가 있겠죠. 영양가 있고 효율 있게 스윙 한번 해보시고, 잘 모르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전화번호로 편히 말씀 주세요. 박승재 프로였습니다.